안녕하세요. 부평한방병원 한의사 박종률 원장입니다. 추나요법이란 우리 몸이 균형이 틀어졌거나 척추, 관절의 염증, 아탈구가 생겼을 때 한의사가 직접 손으로 밀고 당기는 척추관절의 교정 및 신연요법으로 다시 균형을 잡아주고 가동 범위를 정상화시키는 치료법입니다. 추나는 허리뿐만 아니라 목, 등, 골반, 고관절, 무릎, 발목 및 어깨, 팔꿈치, 손목 등 모든 관절을 치료할 수 있는 요법입니다. 그리고 올해 4월부터는 추나요법이 의료보험 적용받게 되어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시게 되었습니다. 추나요법으로 잘 치료되는 질환에는 교통사고 후유증, 척추디스크, 척추관착증, 관절염증 등이 있습니다. 저희 부평한방병원에서는 추나요법과 더불어 추나치료 효과를 증대시키는 맞춤식 한약과 고주파 약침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능이 약화된 환자는 맞춤식 한약으로 기혈을 보강하여 몸의 회복력을 도와주고, 척추관절 부분의 염증이 심한 환자에게는 약침치료로 빠른 소염, 진통 효과를 줍니다. 근육, 인대, 힘줄이 굳어진 환자는 고주파, 심부 온열 치료법으로 부드럽게 해줍니다. 이처럼 저희 부평한방병원에서는 환자의 증상에 따라 추나요법과 함께 다양한 한방치료를 통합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건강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